나 이번에는 두 번째는 준하 형이랑 하하 생각은 매운 걸 한번 먹어보는 건 어떨까?
우리가 술래.
우리가 안 해본 게 또 그거잖아.
일단 매운 거를 그냥 앉아서 먹으면 걸리니까 뛰면서 먹고 또 뛰자.
근데 왜 아까 왜 그렇게 안 했어?
아까는 그렇게 쉽게 잡힐 줄 몰랐지. 시청자들에게 예, 방법을 우리가 이제 알려드린 거니까 이번에는 뭐가?
그러면 형 이건 어떨까? 이건 어떨까? 형 이건 어떨까?
뭐가 어떨까?
저기 가서 저긴 어떨까?
유행어야? 이거는 뭐가 어떨까? 뭐가 어떨까?
그 아까 얘기했던 그 감자탕 집에 가서 사장님한테 한번 매콤하게 한번 좀 부탁을 드려보는 건 어떨까?
그래. 그거 정말 좋은 생각이군. 이군.
좀 뛰어야 돼. 아 지금
이거 많이 넣어야 돼. 이거 그 정도 넣어서는 안 돼, 형.
야, 그만! 야!
이 정도 넣어서 먹어야지, 형.
지금 좀, 저희 식초 좀 더 주세요. 야, 뭐해?
이렇게 넣어서 먹어야 하지. 그러면 밥 먹으러 왔어, 지금?
넣어, 더 넣어.
아, 이 정도만 하면 돼. 무슨 말이야. 이 정도만 넣었어.
식초 내가 넣어줄게. 야, 씨, 노란색이랬잖아, 그냥 당연히.
먹자, 형.
110이다, 110.
나 큰일 났네. 큰일 났네. 큰일 났네. 뭐 하는 거야? 형. 아, 정말.
야, 거짓말 지금 먹어봐.
그러지 마. 왜 이렇게 오바야, 형.
야, 더 떨어지다, 떨어져, 지금. 아, 너무 많이 뿌렸어. 너무 많이 뿌렸어. 너무 많이 뿌렸어. 야, 이거 너무 많이 했잖아. 야, 이건 더 떨어지잖아.
가자, 형. 여기 밝혀진 것 같아, 여기.
아니 그나저나 이거 재석이 형이랑은 아예 연락도 없네.
그러니까 형 국수 나온 것 같은데 아닌가?
나왔어, 나왔어. 야, 이거 봐. 120이야. 120이야.
그러니까.
아, 이거.
형 이거 좀 몇 개 먹어야 돼, 몇 개.
아우 매워.
아우 매워. <laughs> 야, 정말. 야. 야, 여기 신장 개업했는지 알겠다. 야, 여기 지금 신장 개업했는지 아시겠어?
34, 34, 34.
형 매운 거 먹고 뛰니까 효과가 있네.
그러니까.
재석아.
찢어지자. 안 되겠다.
형.
그래.
형 그러면 나중에 봐.
그래.
어. 형 꼭 살아남아야 돼. 아, 이거 어디로 가지? 아, 상암으로 다시 돌아갈까? 상암으로 돌아가겠다.
잠깐만. 야, 문자가 올 때 됐는데. 야, 문자가 올 때 됐는데. 아, 열받아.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아,
잠깐만, 혹시 여기 있는 거 아니야?
하하야! 하하야, 여기 있지! 하하야!
야, 얘들아, 가서 잡어. 야, 황강이 잡아! 황강이 잡아라! 황강이!
메라, 메라! 하이, 바보, 구멍아! 멍청한 바보야! 가져가, 부다. 부다, 앉아, 앉아. 앉아, 앉아, 앉아.
빨리 가.
아, 씨.
아.
왜 어디서?
왜? 왜 놀랐어? 왜 놀랐어?
어디서?
왜 놀랐어?
어디서?
왜 지금 내가 또 몰라, 나도 갑자기 어디서 나타난지.
아, 갑자기 어디서?
네 뒤에 있었잖아, 빨리 와.
아니야, 없었는데.
가만 따라와. 따라와.
다리 아프다며.
아, 다리 아팠는데 네가 보였어.
아, 잠깐만. 아니.
얘네 구해주러 가야 되는데. 수고하세요. 고맙습니다.
그런 게 맞지? 분명히 재석이 형, 분명히 구해주러 와. 이때 잡아야 돼. 아, 이쪽으로는 죽어도 안 오겠지, 그지? 말이 안 되지. 말이 안 돼, 말이 안 돼. 이쪽으로 올 리가 없지. 그러면 비상계단 쪽으로 올라올 텐데.
얘기하지!
아니, 아니라, 너무 빨리 구단타 뛰어오는데 어떤 생각 들었냐면은, 저건 바보다.
얘기하지! 괜찮아요? 여기 다 있는데.
저건 바보다.
명수 형 오면 이제 자꾸.
상암 MBC다. 명수 형.
아, 이제 왔네, 이제.
아유, 다 끝나고 왔네.
아이.
도와주러 온 거야?
어.
어? 아유, 유재석 잡혔네. 큰일 났네, 이거. 나와, 나와, 나와. 나와, 나와, 나오세요, 나오세요, 나오세요.
저기 있다. 자, 명수 형 저기 있다.
저거 좀 그랬어.
분산시켜, 분산시켜. 아니, 준하 형 저러고 있냐고.
진짜 도와줘.
야, 저렇게 다 보이게.
진짜.
야, 저렇게 다 보이게 하면 어떡해.
머리
야, 저렇게 하면 어떡하냐, 명수 형. 아, 저렇게 보이게 숨어서 오면 어떡해? 아, 저기 있다.
아, 명성이 살려주면 대박인데.
명수 살려주면 대박이지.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 위에 있네. 저 위에 보인다.
명수 형, 너 보이게 숨는 거 아니야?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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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5층 있어, 5층, 5층.
5층에?
5층 엘리베이터.
5층, 오케이.
아, 저 돼지 저기 있네. 아이고, 지나 돼지.
막어! 명수 형 빨리 와! 명수 형 와! 그냥 와! 아유, 그냥 5분 되는데.
아유, 저 바보 저거.
와도 돼, 와도 돼! 잡았어. 잡았어.
다 잡힌 거야?
아, 이거 이게 왜 통로 이거 괜찮습니까, 이거? 이거 원래는 이거 안 돼요. 이게 첫 번째 팀은 저 광장에서 했는데 이거 너무.
맞아요.
아니요, 형네 저기 뭐야 페널티 받아야 돼요. 근데
저희가 이거 인정하니까 한 명 빼드릴게요, 그러면.
예. 그래요.
되면.
3명 하세요, 3명.
세 명 할게요.
좋아요.
인정해요.
세 명이 뭐야?
제일 막내들은 저기
그리고 형.
아, 이 형 진짜 무식해.
아, 형.
아무 데나
열심히는 했는데 어떻게 형 숨어 다니는 데가 다 보이는 데를 숨어 다녀. 아니 형은 타조 같았어. 아까 여기 본인만 안 보이면 저기를
아, 나를.
준하 다 보고 다 꽝이잖아, 꽝, 꽝.
나는 진짜 아까 저걸 보고 소름이 돋았어. 여기서 보고 있는데 거기를. 그리고 여기 구름다리를.
여기서 이렇게 가잖아요. 이렇게 가잖아.
구름다리를. 또 도망가세요 이제.
네, 도망갈게요. 도망갈까요?
네. 차 어딨어?
여기 있다. 여기 있잖아.
본부 위치를 찾아놓는 것도 좋아.
그래? 여기 본부야.
어디가?
여기.
여기 본부인지 어떻게 알아?
봐봐. 이 카메라 봐.
어, 세형이 MBC 로비야. 세형이 잡아갖고 올게. 일로 와, 일로 와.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명수 형 일로 와, 명수 형 일로 와. 명수 형 빨리 와.
명수 형 빨리 와!
재석아, 그럼 한 명이 지켜야 되는 거 아니야?
형 좀 지켜, 여기서.
내가?
내가 잡으러 가.
갔다 와. 그럼 빨리 전화.
형 잘 지키고 있어. 야, 여기 근처 어디 있는 것 같은데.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재석이 형 저기 있다. 조금만 더 가면은 바로 가야겠다.
야, 하하야. 저로 막 뛰어들어가.
형, 저기 들어갔어, 지금. 재석이 형.
위치 정보가 안 뜨니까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
내가 한번 나갔다 올게.
형 다녀와요.
그래.
자, 나 저 옆으로 갈게, 형. 우린지 몰라. 죽어도 몰라.
와, 나온다, 나왔어. 나왔다, 나왔다.
예측으로 잡아야지. 얘네 그 심성이나
촉으로 딱. 상암동 광장이 어디야?
여기야.
상암동 광장 여기야?
바로 앞에 여기.
여기 근처 어디 왔다는 건데. 준하 형이 아마 계속 여기 들킬 거야.
와, 재석이가 여기 있구나. 우와, 대박.
아, 저기 있지, 저기 있지?
아, 이거.
전 장난치려고 저쪽에 나타났다 하서 도망가, 도망가! 그리고 저 여기 숨어가지고 내가, 하원이 잡은 거야. 하원이 잡은 거야. 하원이 잡은 거야.
니들은 하여튼.
안녕하세요.
자, 쳤어. 자, 둘 쳤어.
세영이 형이다! 세영이 형이다!
둘 쳤어. 잡혀, 형도 잡히고.
뭐 어떻게 된 거야? 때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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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렸다.
아, 이거 늦게 와요.
잡혔어. 자, 다 잡혔어.
잘했지, 멋있었지.
우와.
기가 막히지.
오케이, 오케이.
야, 재석아! 재석이 여기 있다! 재석아! 재석아!
이거 어쩔 수가 없다.
이거 어쩔 수가 없고.
잡혔어.
빨리 와. 아, 형 뭐 하고 있었어? 형 밖에서 뭐 하고 있었던 거야?
유리급을 한 바퀴 이렇게 돌고 있었지. 그러다가 그래 들어와서 두 명 해놨어.
아, 이거 혼자서.
아니, 하야 어디 있는 거요?
야, 다 잡혔어?
자, 이제 광희만 잡으면 돼, 광희.
광희밖에 없어.
광희만 잡으면 끝이야.
그럼 광희는
여기 내려가는 길이니까 옆으로 해서.
형, 이게 주변을 잘 봐야 돼. 기둥 뒤에 숨어가지고. 야, 여기 하하 놓쳤으면 큰일 날 뻔했어.
<laughs> 잡고.
야, 지금 얘가 이게 메시지가 떠야 되는데 안 뜨네.
계속 얘가 뛰고 있나 보네. 그래도, 어?
잘했다, 광희야. 이 안에 있는 우사인 볼트 딱 가지고 유정이 갑자기.
맞아요, 빨라요.
야, 임마! 야, 임마! 야, 임마!
예.
잡혔어?
어머나.
야, 형!
아유.
대박이네. 어떻게 알았어?
아, 초기. 재미는 좀 없긴 했는데, 뭐.
야, 이거 명수 형. 아, 이거 어떡하냐.
예, 이게 재미가 없잖아.
아, 씨, 재밌을 뻔했는데.
아, 내가 뭐 어떻게, 뭐, 나 뭐, 확인해봤는데, 그럼 어떻게 하라고.
명수 형 어떻게 해. 야, 여기는 진짜 몰랐다.
상상도 못했어요, 여기.
야, 명수 형, 형은 동물적인 감각이 있나 봐.
아니, 안 들렸는데, 소리 안 들렸는데.
이거, 아, 이걸로 열은 거야, 이거. 아, 이걸로?
아, 형 어떻게 알았어?
아니, 이게 있길래.
이거 혹시나 MBC 돌아다닐 때 주머니에 넣어.
아, 광희도 진짜 빨라서 근데.
순간 머릿속으로 <laughs> 김태호가 이걸 나한테 왜 줬을까?
형이 제이슨 본이 아니야.
한 번도 이걸 주지 않았는데 왜 갑자기 나한테 이걸 줬을까?
그래서.
이쪽으로 갔는데 왠지 저쪽에서 확 나오지 않을까
아, 이상한 촉이 갑자기 걸려.
아, 난 저기는 상상도 못했어요.
생각이 들어서 띡 됐더니 문이 열리더라고.
아, 너무 재밌을 뻔.
아, 저기서 나와서 치면 진정한 다방구인데.
갑자기 이상한 촉이.
야, 대박이다, 근데, 형.
이게 진짜인데.
아, 근데 그게 진정한 다. 아, 이것도 진정한 다방구예요.
아, 난 어떻게 해,
아니, 명수 형.
빵 치고 따다다다 튀고 이런 거.
그렇게 했어야지, 근데.
형 때문에 오늘 무사한 거예요.
그럼.
제 4층.
광희야, 나는 널 잡을 생각이 없었어.
아, 형.
그래, 문 열는 데 네가 있었던 거야.
어떻게 이렇게, 우리 인연이야, 형.
어? 여기 봐, 여기, 여기.
아니, 그게.
야,
거기를 왜 열어?
이거 봐요.
없을 때 엔딩이야.
그래요?
아, 자, 여러분 다음 주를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기는 왜 안 열리는 거야, 근데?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히 계세요.
도전!